아, 이건 터지겠다. 나이스! 오, 씨. <laughs> 야, 제대로 찍혔다. 제대로 찍혔다. 사이즈 괜찮나?
와, 진짜.
Everything changes.
걸었다. 사이즈 괜찮다. 야, 사이즈 괜찮다, 이거. 야, 오짜다. 오짜다. 오! 와! <laughs> 야, 나이스! <laughs> 또 슬리퍼 신고 왔네. 와.
그래서 갖고 있는데.
그거 내 자리인데.
와, 비 바로 났다.
진짜 브레이크 잠그고 가라니까.
장난인데?
예, 여기 있는 고기 내 거다.
우와, 이래 벗고 동나.
와, 많다, 야. 지금 평강이 다 보인다. 물이 많이 가놓은 깨네. 와. 잘 잡을게, 내가. 왜 안 잡히지? Frog 어디 갔는데 깔아앉은 거 아니야?
다른 것 같다.
Frog가? 아, 내가 먼저 던졌으면 한 마리 잡는 건데. 아, 까비.
아니네.
아니네. 와, 저 앞에 떠 있다. 저래도 뭘로 잡냐? 이것도 반응 안 하네. 야, 고기 뛰는 거 봐라. 우리 내기는 뭔데?
크기입니다요.
크기요?
어떤 어종이든 크기입니다.
어떤 어종이든? 오케이. 그럼 일단 한 마리 잡는 게 중요하겠구만. <clears throat> 가물치 구자 나오면 게임 끝나는 건가요? 아씨, 말이 안 무노. 그때 던지면 물더만은. 와, 이거 엄청 많은데.
아씨, 지나가고.
나샷.
안 돼.
오씨, 아.
오. 오.
오, 저 위로 올라가 봐라, 돌로. 이럴 때 바로 자리 스틸. 나이스.
야, 왜 이렇게 안 나오냐, 근데? <laughs> 어, 아, 걸렸다. 아! 잡았다.
이야. 이거 맞아.
뭐고, 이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씨. 야! 야, 큰일 났다, 이거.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우자노.
우와, 씨.
일로 옆으로 갈까?
우와.
우와, 야, 씨. 우와. 터지겠다, 씨. 됐다, 됐다. 아, 또 걸렸다, 야. 씨. 아, 이건 터지겠다. 나이스. 나이스. 오, 씨. <laughs> 야, 제대로 찍혔다, 제대로 찍혔다. 사이즈 괜찮나?
야, 와, 씨, 미친다.
터지라, 터지라, 빠지라, 터지라. 틀어라. 아, 씨. 이제 나를 위협하는구만. 자,
닫고 해야 되나, 이게?
닫고 해야지.
입을 닫고.
응.
닫았다 치고 일하자.
와, 안 무너. 아, 뺄게 겁나 나네.
같은데.
아니, 아니.
아, 작다. 아. 어? 안 돼!
마지막 대덕지 없는데
오케이. 대덕지 잘 나오나?
그냥 나쁘지 않게 나오더라.
걸었다. 사이즈 괜찮다. 야, 사이즈 괜찮다, 이거. 야, 오짜다. 오짜다.
오!
와! 야, 나이스!
뭔데?
<laughs> 와, 바로 맞았다.
뭔데 이거?
<laughs> 와, 대박.
뭔데? 바로 못 잡아문다고?
와. 와, 대박.
뭔데 던지자마자 물었어?
어. 와, 대박.
와.
<laughs> 뭐 영상 찍혔나? 와, 찍혔다, 찍혔다.
와, 뭔데?
어쩌 안 되겠다, 이거.
4.3.
아. 와, 이빨 봐, 이거.
와. 4.
42.
와, 뭔데?
와, 나 지금 손발 다 떨린다 지금.
던지자마자 이게 그림 물었다고?
와, 사자마.
아, 뭔데 이거 뭐?
와, 한 방에 역전했다. 씨.
개오버 아니가 이거? 아니네, 아, 50일로 가.
와, 나 마음 겁나 편해졌어. 와.
10년 묵은, 바깥 고구마가 한 번에 내려갈 수가 있어.
와. 역시 채비는 항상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 임마. 네 채비 안 하고 네가 먼저 내려왔으면 임마. 와, 나 빠질까봐 낚싯대 부사지든 말든 그냥 들어뻔했음. 일단 무조건 큰 거는 큰 거림은 느꼈거든.
조금만 더 늦게 건졌으면 빠질 수도 있네.
그러니까 빠졌어. 여기서 빠지더라고.
바로 빠진다, 이거. 이걸 이래 역전 나간다고?
어디 갈까? 니 가고 싶은 데 가자. 합천 갈까?
장난하나, 씨. 합정 가자, 씨.
<laughs>
이게 이래 바로 전세 역전한다고?
와,
아, 짱나네. 그러고 반응 없을 것 같은데. 뭘로 오자 잡았다는 사람들.
프리리그지 뭐.
1리그로 잡았대? 그래서 맞네. 그 심지어 또 바로 앞에서 물어가지고 들 빼기도 편하고.
그러니까 빼기도 편하고 그래. 한 번 더 나오나? 와, 기분이 너무 좋았다. 와. 아니, 제가 절로 가봐도 될까요?
나 가서 그냥 채비 바꿔. 바꾸면 내가 니 앞으로 갈 거예요.
<laughs> 여기서 웃자 나오면 바로 포기하나?
전화 오면 바로 하천대 가야지.
아,
육자 잡으러 가야지.
야, 좋은 자세다, 야.
바로 합천대 날려야지.
육자 나올 거란 기대를 가지고 합천댐으로 가겠다 이거야.
당연하지.
와,
그 말고는 없다.
대단한 집념이다. 와, 니는 진짜 좋은 낚시인이 될 거다. 아니다, 엄청난 실력을 가진 낚시인이 될 거라 본다 나는. 오케이? 알겠나?
프로그 돌려가지고 프로그를 해라. 프로그 몇 명이야? 프로그로 건지면 내가 이긴다.
내 뭐 42였나? 건졌는데 41 나오면?
그럼 내가 진짜 진 거지. 그럼 포기하고 바로 양념으로 가야지.
아, 내 물 훔쳐먹는데. 나도 한입 해보자. 안 뜨겁나? 뜨겁나?
알자리일 수도 있다.
그래.
간다.
왜?
몇 년에 한 번씩 마주하는 거야, 이거.
입질 좀 있습니까?
방금 했는데.
아, 예. 야, 한 마리 튀어나올 것 같다, 거기서. 포인트 보는 눈은 있다, 야. 오, 뭐고? 니도 육자 포인트 한번 가볼래, 산청에?
육자 포인트?
<laughs> 어.
육자 나온데,
저기, 원지 쪽에.
뭔지 쪽에?
어. 진주 넘어가는 길에. 우와, 나이스! 아, 작다. 야, 이게 좋구나. 와, 바늘 3개 다 걸렸다. 겁나 아프겠다. 자, 하나 더 했습니다. 나이스.